BIBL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IBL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8, 7, 6, 5, 4, 3, 2, 1 시작.
친구들 반가워요. 목사님이 대표로 기도할게요. 목사님 따라서 두 손을 잘 모으고 누가 누가 잘 따라하나 두 눈을 감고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예배 시간에 우리가 집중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고 큰 은혜를 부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언제나 어디서나 내 목소리를 듣네. 내 사랑 내 주님 아빠빠 사랑해요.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언제나 어디서나 내 목소리를 듣네. 내 사랑 내 주님 아빠빠 사랑해요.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우리 위에 내려오셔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우리 위에 내려오셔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히즈쇼 말씀송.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9장 13절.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9장 13절.
샬롬 친구들 반가워요. 장사나 목사님이에요. 오늘은 노아는 순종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들어볼 거예요. 쭈니가 다음 10번째 보물을 위해서 찾으러 가고 있어요. 우리 함께 살펴볼까요? 뚝딱 뚝딱 뚝딱. 저는 누굴까요? 저는 노아 할아버지예요. 지금 제가 무엇을 만들고 있을까요? 우리 함께 살펴볼까요? 네, 친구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누가 누가 목사님 따라서 큰 목소리로 따라하나 읽어볼게요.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창세기 6장 22절 말씀, 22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함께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나는 열심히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가장 힘들었던 건 사람들의 시선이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나를 정말 이상하게 봤지요. 아니, 이상하게 본다는 것보다 바보처럼 여겼다는 게 맞겠죠. 나는 하나님께 순종했지만 돌아오는 건 비웃음뿐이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더군요. 하지만 나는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어요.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우리 저번 주 말씀을 다시 복습해 볼 거예요. 지난주 내용이 무엇이었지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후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사람들은 점점점 더 착해졌나요? 아니라고 했죠. X, OX에서 X 했죠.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긴 거죠. 나쁜 생각, 나쁜 마음, 나쁜 짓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너무 속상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게 누굴까요? 맞아요. 노아예요. 노아를 향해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하시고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커서 노아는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했죠. 노아야, 노아야, 세상이 너무 악하구나. 이제 내가 홍수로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쓸어버릴 거다. 너는 방주를 만들고 너희 가족들과 동물들을 방주 안에, 배 안에 태우거라. 네, 하나님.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뚝딱뚝딱 배를 짓기 시작했어요. 뚝딱뚝딱뚝딱 뚝딱뚝딱뚝딱 배가 점점점 완성돼가요. 노아는 하나님께 순종해서 방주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쨍쨍 완성했어요. 배를 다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들을 방주에 타게 하셨고, 뿐만 아니라 동물들을 방주에 태우게 했어요. 많은 동물들이 있죠. 독수리도 있고, 하마도 있고, 얼룩말도 있고, 양도 있고, 돼지, 코끼리, 사자, 호랑이, 토끼, 다람쥐, 많은 동물들을 방주에 타게 하셨어요. 노아는 그것을 순종해서 노아의 방주에 탄 거예요. 네, 하나님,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여기서 퀴즈가 있어요. 너무나 중요해요. 한번 맞춰보세요. 어렵지만 목사님이 계속 얘기해 줄 거예요. 순서가 중요한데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노아가 착해서 사랑했을까요?
O라고 한 친구 있나요? 땡이에요. 이거 꼭 중요해요. 어려워도 목사님이 계속 강조할 거예요. 노아가 착해서 하나님이 사랑한 게 아니에요. 순서가 바뀐 거예요. 잘 봐요. 이렇게 바뀌었어요. 하나님은 노아를 먼저 사랑하셔서 노아가 순종한 거예요. 순서가 바뀌었죠. 이게 어렵지만 중요해요. 이런 거예요. 엄마 아빠가 친구들을 먼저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서 친구들이 엄마 말을 잘 듣는 거예요. 이 순서 어렵지만 목사님이 계속 반복할 거예요. 먼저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그 사랑에서 친구들이 하나님께 엄마 아빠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듣고 또 적용해 볼 거예요. 적용이 뭐라고 했죠? 말씀을 듣고 행동해 보는 거. 즉 엄마 아빠가 친구들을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를 먼저 사랑해요. 그럼 친구들은 엄마 아빠한테 어떻게 해야 되죠? 순종해야 돼요. 말을 잘 듣는 거예요. 친구야, 치카치카 하자. 그럼 싫어요. 이게 아니라 네, 엄마 아빠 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친구야, 장난감 놀았으면 치우자. 싫어요. 이게 아니라 네, 엄마 아빠 하고 순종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엄마 아빠를 사랑함으로 순종하는 친구들이 돼요. 짜잔! 방주의 별을, 보물을 또 발견했어요. 벌써 10개나 됐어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한 지 10번이나 됐네요. 우리 목사님을 따라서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착해서 우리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셔서 노아가 순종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순종하고 엄마 아빠에게 순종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